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이미 이긴 싸움입니다. 반갑습니다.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네, 저는 잘 지내고 있습니다. 네, 벌써 아침 저녁으로 많이 추워져서 네, 제가 이제 새벽마다 맨발 걷기를 하는데 아, 조금 새벽에 나가기가 네, 망설여지기도 하더라고요. 또 이게 맨발 걷기가 체온 조절을 굉장히 잘해야 된다고 해서 네, 어쨌든 저는 그렇게 운동도 하면서 잘 지내고 있습니다. 네, 시월, 십일월에 행사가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아, 컨디션 조절을 더 잘해야겠다. 네, 이렇게 생각하고 또 그렇게 하루하루를 잘 챙겨 먹고 푹 쉬어가면서 네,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어, 암환자의 올리브오일 추천이라는 제목으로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어, 올리브오일을 추천하면서 제가 소소한 이벤트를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네, 사실 조금 진작에 이런 이벤트를 했었어야 하는데 어, 저도 사는 게 바쁘고 또 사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저의 영상을 공감해 주시고 댓글 달아주시고 또 이렇게 소통해 주실 줄 몰랐어요. 네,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고 네, 그런 감사한 마음을 어떻게 전해볼까 이제 고민하다가 네, 이제 이번 주부터 해서 소소한 이벤트를 한번 진행해 볼까 해요. 네, 막 대단한 건 아니지만 이제 제가 먹어본 거, 제가 써본 거, 뭐 이런 것들을, 좋은 것들을 이제 구독자분들에게도 조금 나누어 드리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네, 이렇게 소소한 이벤트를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네, 제목처럼 <laughs> 정말 소소합니다. 네, 그러니까 너무 뭐 너무 큰 게 <laughs> 아니라서 죄송한 마음도 있지만 네, 이렇게 작게나마 이제 이벤트를 진행하게 되었다는 것. 네, 그래서 제가 사실 이제 올리브 오일을 어, 암 진단을 받고 이제 식생활에서 음식들이나 뭐 화장품이나 뭐 이런 생활용품들을 이제 조금 개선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이제 많이 찾아보기도 하고 나름 공부도 하고 네, 그러면서 이제 고민을 한 것들 중에 하나가 바로 이제 음식에 쓰는 기름이었어요. 제가 늘 먹는 이제 기름, 뭐 예를 들어 요리를 할 때 기름을 쓴다든지, 네, 뭐 그런 다양한 기름들이 있는데 어떤 기름을 어떻게 써야 할까 사실 고민들이 많이 되더라고요. 암 진단을 받고 어, 기름진 음식들을 많이 줄이긴 했어요. 볶은 음식이나 튀김류 이런 것들을 많이 줄이긴 했는데 사실 일상생활 속에서 아예 안 먹을 순 없더라고요. 또 이제 주부이다 보니까 요리할 때도 필요하고, 네, 그래서 이제 어떤 기름을 먹을까 고민을 했는데 가장 보편적인 올리브 오일을 이제 많이들 드시고 저도 이렇게 먹기도 하는데, 어, 어떤 올리브 오일을 먹어야 할지 뭐가 가장 좋은지 사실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뭐 그냥 인터넷에 검색해서 유기농 올리브 오일을 구매해서 먹기도 하고 하는데, 저는 사실 그 올리브 오일의 그 특유의 향이 조금 거슬리더라고요. 이제 좋다, 몸에 좋다는 건 알지만 그 특유의 향 때문에 사실 요리를 할 때 쓴다거나 하면 조금 그 향 때문에 약간의 거부감? 네, 그래서 사실 요리할 때도 잘 쓰지 않게 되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제 많은 고민들을 했었는데, 어, 이번에 이제 좋은 올리브 오일을 추천을 받아서 한번 사용을 하게 되었어요. 네, 그 제품이 바로 이제 이 제품입니다. 네, 이 제품은 까르페아 언필터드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이라는 제품인데요. 네, 그리스에서 직수입되는 제품이라고 해요. 네, 보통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은 많이들 아시잖아요. 이제 그, 근데 여기 unfiltered라는 이제 타이틀이 붙는데, 어, unfiltered는 신선한 올리브 열매를 생산해서 필터를 거치지 않고 착유한 올리브 오일이라고 해요. 네, 그래서 사실 맛과 향이 조금 더 자연스럽고 영양성분은 극대화한, 네, 그런 제품이라고 합니다. 어, 사실 이제 비슷한 가격대면으로 봤을 때도 비슷한 레벨의 올리브유들을 검색해 보니까 보통, 어, 시중에도 한 이만 원에서 사만 원까지도 하더라고요. 그 정도의 가격대를 구성하고 있는데, 어, 이 올리브오일은, 어, 가격대도 비슷한 레벨의 다른 올리브오일보다 조금 착한 편이었어요. 어, 인터넷에서 구매할 수 있는 가격이 한 병당 만 칠천이백 원입니다. 네, 그래서 가격도 괜찮고 또 이렇게 유리병에 담겨져 있고요. 무엇보다 저는 좋았던 게 향이 굉장히 자연스러워서 거부감이 없었어요. 그래서 저는 그 부분이 가장 좋았던 것 같고, 어, 그래서 이 올리브오일을 이제 꾸준히 먹어보고 이렇게 선물도 하고, 네, 그렇게 제가 충분히 먹어본 후에 이제 아, 괜찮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저희 이제 구독자분들이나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분들에게 이제 소소한 이벤트를 한번 해보자 라는 생각으로, 네, 이렇게 소개도 드리고, 네, 이벤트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제 올리브오일을 먹는 법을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요. 어, 보통 이제, 어, 올리브오일을 공복에 두 스푼을 먹어라 뭐 이렇게 이제 많이들 나와 있어요.
아, 근데 사실 <laughs> 저는 그게 좀 쉽지 않더라고요. 네, 이게 그냥 기름을 이렇게 먹는다는 게 물론 이제 자연스러운 향과 뭐 이 올리브오일은 특히, 어, 이렇게 사과향이나 이런 이제 자연스러운 그런 향들이 조금 있어서 오히려 이제 먹기도 좋긴 한데 이게 그냥, 음, 아무것도 없이 먹기가 저는 좀 쉽지는 않더라고요. 네, 그래서, 어, 제가 주로 이제 올리브오일을 섭취하는 방법은, 어, 한 끼 야채를 먹을 때 이제 드레싱처럼 올리브오일을 뭐 한 두 스푼 정도 이제 뿌리고, 어, 발사믹 소스 같은 걸 뿌려서 네, 샐러드에 올리브오일을 겉-, 곁들여서 먹기도 하고, 어, 그리고 이제 가장 쉬운 방법은 네, 토마토 주스를 만들 때 이제 또 토마토와 이제 올리브오일이 궁합이 잘 맞다고 하잖아요. 네, 토마토 주스를 이제 갈아서 먹을 때 그때 이제 올리브오일을 음, 한 스푼 정도 넣어서 같이 이제 갈아서 먹, 먹기도 하고요. 이제 그러면 또 몸에 흡수되는 것이 좋다고 해서 네, 이제 제가 가장 자주 사용하는 방법이고, 또 그것뿐만 아니라 요리를 할 때는 뭐 좋지 않다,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은 이제 요리할 때 쓰는 것보다는 샐러드에 많이 쓴다, 뭐 퓨어 올리브오일을 이제 요리할 때는 써야 한다, 뭐 이런 말들도 많은데, 예를 들어서 간단한 기름 요리, 뭐 계란 후라이나 간단한 볶음 요리에는 올리브오일을 사용해도 된다고 해요. 네, 그래서 저는, 어, 간단하게 계란 후라이 할 때는 올리브오일로 계란 후라이를 하기도 하고요. 네, 네, 그렇게 해서 저는 올리브오일을 이제 요리에 사용하고 저도 이제, 음, 다양한 방법으로 섭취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이제 어떻게 <laughs> 이벤트를 진행하냐면 다섯 분에게 네, 이 올리브오일을 선물해드리고 싶어요. 네, 그래서 제 영상을 보시고 아, 이 올리브오일을 한번 꼭 체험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 댓글에 이벤트 신청이라고 댓글을 달아주시면 데-, 어, 제가 댓글을 달아주신 분들 중에 랜덤으로 다섯 분을 추첨해서 네, 그렇게, 어, 이 올리브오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제가 주문을 해서 보통 이렇게 이런 뽁뽁이에 아주 안전하게, 안전하게 이제 포장이 되어서 배송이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제 다섯 분을 뽑아서 이제 그분들의 주소를 받아서 이제 이 올리브오일을 바로 받아보실 수 있도록 네, 그렇게 이벤트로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좀 넉넉한 <laughs> 형편이라면 많은 분들에게 이제 이런 이벤트를 드리고 싶은데 <laughs> 일단은 다섯 분밖에 그러지 못해서 네, 조금 죄송한 마음도 있지만 어, 어쨌든 이제 제가 먹어보고 괜찮은 제품이라 추천을 드린다는 거, 그리고 이제 이걸 구매하는 링크도 저의 이제 설명란에 같이 달아 놓으려고 해요. 네, 혹시 이제 이 올리브 오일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네, 한번 링크로 들어가셔서 제품을 구매해서 드셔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먹어보니까 괜찮더라고요. 네, 그래서 네, 이렇게 말씀드렸고, 아, 사실 뭐 저는 음식 전문가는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 제가 말한 거에 뭐 정확하지 않은 것들도 있고, 네, 그럴 수 있겠지만 <clears throat> 네, 그런 부분들은 전문가가 아니라서 그렇다는 걸로 이해해 주시고요. 네, 많은 분들이 저의 채널에 공감해 주시고 댓글 달아주셔서 사실 제가 많은 힘을 얻습니다. 네, 그래서 좋은 것들이 있다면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이벤트를 통해서 나눠 갈 생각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제 제가 쓰고 있는 화장품이 있는데 이제 그 부분은 또 다음 영상에서 이제 소개를 해드리고 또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네, 많은 분들께서 이벤트에 댓글로 참여해 주시고 또 어, 한 가지 또 부탁을 드리고 싶은 건 이제 댓글을 많이들 달아주시는데 이게 이제 그 뭐 채널명이 이렇게 정확하지 않으니까 사실 어떤 분인지 늘 이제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들이 많이 달아주시는데 사실 잘 모르겠어요, 누군지. <laughs> 그래서 어, 아예 댓글을 다실 때 이제 뭐 이름이 아니어도 가명이어도 좋으니, 예를 들어서 저는 이긴, 이미 이긴 싸움이니까 이긴싸라면 네, 저 이긴싸입니다, 이렇게 댓글을 달아, 달아주시면 제가 이제 그분들을 기억하기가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한 분 한 분 늘 댓글 달아주시는 게 너무 감사하기 때문에 기억하고 또 그 댓글에 저도 같이 소통하고 네, 그렇게 하고 싶어서 네, 이제 부탁드리는 말씀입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그 이벤트 댓글창에 <laughs> 많이 많이 댓글 달아주세요. 네, 하지만 <laughs> 선물은 다섯 분만 드린다는 거. 네, 네, 이번에 선물 못 받았다고 속상해하지 마시고요. 어, 이미 이긴 싸움의 소소한 이벤트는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네, 네, 많이, 많은 시청 바랍니다. 아, 이벤트 당첨되신 분들은 제 다음 주에 다음 영상에서 공개할게요. 자, 이벤트는 이번 주 수요일까지, 네, 이번 주 수요일까지 댓글 달아주시면 댓글 달아주신 분들을 다섯 분을 뽑겠습니다. 네, 이번 주 수요일까지라는 거 잊지 마세요. 네, 이상 이미 이긴 싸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